다행이네. 배수면 곱하기인 건 알아?
네.
음. 그럼 삼의 배수는 뭐지?
삼, 육, 구, 십이.
그렇지. 삼부터 시작하는 게 맞아. 음. 땡땡땡.
네.
사의 배수는 뭐지?
사, 팔, 십이, 십육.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네.
근데 쭉 쓰다 보면은 삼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사의 배수인 수가 있, 있잖아. 그게 뭘까?
공배수.
그게 여기서 얼마지?
십이요.
십이. 쭉 쓰다 보면 또 뭐가 생길까?
공배수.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이십사.
이십사가 나오겠지. 그 다음은 뭘까?
삼십육.
그렇지. 어떻게 알았대? 어떻게 알았냐고?
네? 곱하기 하면
뭐에다?
십이에다가.
그럼 너, 너가 이걸 알고 있다는 얘기네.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이걸 알고 있다는 얘기네. 그지?
네.
음. 이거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고요. 음.
네.
기억을 하셔야 돼.
네.
자, 그 다음 소인수 분해해 놓은 상태에서 최소 공배수 구하기. 사실 아 이거부터 할까? 십이하고 십팔. 자, 초등학교 때는 초등학교 때는 이걸 어떻게 했지?
이, 육, 구,
육, 구, 삼, 이, 삼.
그래서 얘들을 싹 다 곱한 게 최소 공배수였지, 그치?
네.
요 놈은 최대 공약수였고, 그치?
네.
근데 이걸 소인수 분해해 놓은 꼴에서도 구할 수 있어야 되거든. 십이를 소인수 분해주면 요 이하고 삼하고 이하고 곱한 거니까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쓰고 십팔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으로 쓸게.
삼,
즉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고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인데 최소 공배수는 이것들을 곱한 거거든. 즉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최소 공배수를 선생님 간단히 그냥 L이라고 쓸게. 응?
네.
그럼 뭘까 도대체? 어떻게 이용하면 될까? 이의 제곱 이 중에서 최대 공약수는 겹치는 거였잖아.
네.
근데 겹치는 게 아니고 오히려 큰 거. 응?
네.
삼하고 삼의 제곱, 삼하고 삼의 제곱 중에서 오히려 큰 거를 갖다서 가져와서 곱해주면 그게 뭐다? 최소 공배수가 구해진다.
공배수.
음. 하나 더 연습을 해볼까?
어, 책에 나온 걸로 해볼까? 이십하고 이백오십. 자, 소인수 분해를 하자고. 이런 건 구구단으로 되는 거는 암산으로 한 방에 해버려. 사, 오, 이십이니까. 해봐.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오.
이것도 사실 가능하거든. 십을 때 십은 이 곱하기 오잖아.
네.
그러니까 이건 이십오 곱하기 십으로 생각하면 된다고. 어, 십은 이 곱하기 오로 생각해주면 돼. 그러니까 이거는
이의, 아니, 이 곱하기 오의 제곱.
아니 이십오가 오의 제곱인데 오가 하나 더 있으니까 오의 세제곱.
아, 오의 세제곱.
오케이?
네.
그래서 어쨌든 이 두 놈의 최소 공배수는 이 제곱 이, 이 둘 중에 뭘 갖고 와?
이의 제곱.
이 제곱,
이의 제곱. 그리고 오하고 오의 세제곱 중에서 뭘 가져와?
세제곱.
세제곱,
그렇지. 그래서 얘가 최소 공배수다. 자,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자, 먼저 시간에 배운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의 관계가 있어요. 이게 은, 그것도 은근 중요해.
네.
알았어? 근데 책에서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거든. A 곱하기 G, B는 B 곱하기 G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는데, 이런 기호로, 이런 문자로 일반화시켜서 설명하는 거는 좀 어려우니까 예를 들어서 십이하고 십팔로 한번 해볼게. 응?
네.
자, 이 두 수의 최소 최대 공약수는 얼마지? 아, 이것도 해야 되나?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고 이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최대 공약수는 뭐하고 뭐?
이 곱하기 삼.
이 하나 데리고 오고 삼 하나 데리고 오니까 이 곱하기 삼이지, 그치?
네.
자, 최소 공배수는 뭐하고 뭐?
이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지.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자, 이게 두 수지.
네.
응? 두 수를 이 두 수를 곱해. 이 두 수를 곱하면 이의 몇 제곱이 될까? 이걸 곱하자고.
이 세제곱,
삼의 몇 제곱?
세제곱,
아, 세제곱.
자, 이걸 곱할 거야. 이의 몇 제곱?
세제곱.
삼의 몇 제곱?
세제곱.
같네? 두 수의 곱은 그 두 수의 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하고 어떻다?
같다.
같다. 일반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냐면, 어떤 수 A라는 게 있고 어떤 수 B라는 게 있을 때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할 때, 귀찮다. A, B의 아우 귀찮아. 최대 공약수가 그냥 G야.
네.
그러면 어떤 수 곱하기 최대 공약수, 이것도 어떤 수 곱하기 최대 공약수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
네.
응? 근데 이때 A하고 B는 서로 소야. 공약수가 일뿐이 없는 두 수란 얘기지. 이런 꼴로 쓸 수가 있어. 아, 그러니까 좀 전에 십이하고 십팔로 했을 때, <laughs> 응? 이게 이 곱하기 육이고 이게 삼 곱하기 육이었지.
육,
그렇지. 이게 최대 공약수였지.
네.
이하고 삼은 같을 수가 없지. 최대 공약수로 묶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소가 될 수밖에 없다고. 알았어?
네.
응.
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꼴로 A 곱하기 최대 공약수 이런 꼴로 나타낼 수가 있다고. 으흠. 그럼 A 곱하기 최대 공약수 그리고 B 곱하기 최대 공약수 이런 걸로 나타낼 수 있거든.
네.
그럼 이 두 수의 최소 공배수 L은 얘랑 얘랑
곱한 거.
곱한 건데 G는 최대 공약수는 한 번만 써주면 되겠지.
왜요? 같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좀 전에 십이하고 십팔로 다시 해주면 응, 같아서 이게 이 곱하기 육이고 삼 곱하기 육이었는데 A 최대 공약수는 응?
그러니까 <laughs> 같아서?
<clears throat> 아, 최소 공배수는 육은 똑같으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육 이게 최소 공배수였다고.
육. 음, 음,
삼십육이. 응? 그러니까 이 육은 한 번만 써주면 된다고. 똑같으니까.
음.
응? 그래서 최소 공배수하고 최대 공약수하고 곱한 게 이 두 개를 곱한 것과 어떻다?
같다.
같다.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데 이건 아직 어렵다는 얘기지. 이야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십팔과 십이의 예를 들어서 응?
네. 네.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
네.
졸려?
네.
졸리다고? 잠깐 쉬었다 해야겠네. 여기까지만 하고. 응? 그래서 얘하고 얘를 예를 든 걸로 선생님이 좀 전에 했잖아. 그치?
네.
그걸로 뭘 해라? 노트 정리를 하라고.
아, 네.
알았어?
네.
제대로 해놓으라고.
네.
지금 선생님이 말한 게 뭐야? 어떤 두 수의 곱은 그 두 수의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랑 곱한 거랑 어떻다?
같다.
같다. 이것도 외우셔야 돼. 이건 학교 시험에서 은근 잘 나와. 오케이?
네.